제가 여기, 음. 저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제 이쪽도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합니다. 이렇게 다 한 거예요. 그러면 이제
음.
최대한 피를
오, 찔렀구나. 나는 안 찔른 줄 알았는데.
음.
네, 이렇게 하면
아, 하고 난 뒤에 끝내는 거 이거 피를 뭐 약간 뽑아줘야 된다.
피를, 네, 피를 내야죠. 피를 내야죠.
나오네, 저기.
나오는 데까지 많이 해줍니다. 하고 이렇게 보면은 이제 피보다 이런 뭐 약간 맑은 물 같은 게 나올 때도 있어요. 이렇게.
음,
그러면 보통 속이 안 좋은 경우가 많아요. 네, 이렇게.
음.
맑은 물이 나면 즙 아니야, 즙.
맑은 물을, 그 불순물이 나오는 건가, 그럼?
이제 아니요, 이제 거기 하여튼 그 피도 이제 기본이 맑은 물에 적혈구가 있는 거니까
아.
맞는데 이제 하여튼 그렇더라고요. 네 경험적인 거죠. 얘는 어떻게 하는구나 라고 보면 이제 이렇게 따주시면 돼요. 그렇죠? 그리고 어디 가서 중요한 거는 이제 엄한 사람 이렇게 해주지 말고 식구들이나 나 자신이나 아니면 우리 뭐.
음. 그렇죠, 그렇죠.